솔직히 진짜 재미없을 것 같어. 진짜 가기가 싫었는데 막상 와보니까 재미있고 좋은 추억을 만든 것 같았어요.
야,
웬일이야, 얘들아.
아, 예,
정말. 오늘이요.
예.
오늘 이렇게 이런 계기를 통해서 가족이라는 의미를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나도 몰랐던 아이들의 내면의 고민이나 생각들이 제 입장에서 부모의 눈으로 봤을 때 이해가 안 되고 힘든 부분이었지만 아이들의 입장에서 어떤 고민을 가지고 있을까, 또 왜 이럴까, 이런 것들을 아이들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clears throat> 처음에 가족영화를 찍은다 그래가지고 거창하게 이렇게 큰 의미를 안 두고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 막상 와서 또 상황극도 찍어보고 하다 보니까 그 아빠로서의 역할, 내 자신을 또 뒤돌아보면서 가장으로서 앞으로 남은 시간들을 우리 가족들과 함께 어떻게 보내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 많이 하게 됐고요. 이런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저희 가족들한테 좋은 추억을 이렇게 만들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은 그 동참과 참여해 주셨으면 정말 좋은 시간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 저 큰아드님은 어떠셨나요?
오늘 뭐 원래 이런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해보고 싶었긴 했는데 막상 이렇게 찍어보니까 뭐 나름 재밌었고 가족끼리 이런 기회가 없는데 이런 기회를 기회가 온 게 좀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배우가 얼마나 힘든 직업인지 제대로 다시 한번 느껴진 그 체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솔직히 진짜 재미없었고 없을 것 같았고 그리고 진짜 가기가 싫었는데 막상 와보니까 재미있고 좋은 추억을 만든 것 같았어요.
와우!
어머, 웬일이야, 얘들아.
<laughs> 야, 아, 예.
정말.